미니PC 알리 칠월 특가 세일, 최대 오십사 퍼센트 할인. 고성능 미니 피씨를 찾고 계신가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누리고 싶다면 주목하세요. 이 제품은 Chatreey 에이엔투피 Ryzen 파이브 오천육백이십오 유 미니 피씨입니다. 이 제품 정말 놀라운데요. 강력한 라이젠 프로세서와 넉넉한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 그리고 여유로운 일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을 제공해 어떤 작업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대 오십사 퍼센트 할인이 적용된다는 점에서 더욱 매력적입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엠백보다 우수한 성능과 조용한 쿨링 시스템 덕분에 많은 분들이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또 다른 장점은 다양한 부품을 합리적으로 조합하여 약 이십칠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최고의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고성능을 자랑하는 미니 피씨, 지금이 최적의 기회입니다. 최대 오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작은 공간에서 강력한 성능이 필요하시다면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바로 GMKtec 미니 피씨입니다. 이 제품은 인텔 엠백 프로세서를 장착해 빠른 처리 속도를 제공하며 와이파이 육과 블루투스 오 점 이의 기술로 안정적이고 신속한 네트워크 연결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어디서든 강력한 컴퓨팅 성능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GMKtec 미니 피씨를 사용한 소비자들은 해외 배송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도착해 놀라운 성능을 체감했다고 합니다. 특히 뛰어난 가성비와 적은 소음으로 유튜브 감상이나 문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지금 최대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고성능 미니 피씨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바로 젠머신의 AMD R 세븐 Ryzen 세븐 육천팔백 에이치 미니 피씨입니다. 이 제품이 지금 최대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되고 있어 놓칠 수 없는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미니 피씨는 뛰어난 성능과 부담 없는 가격을 동시에 자랑합니다. 강력한 AMD R 세븐 Ryzen 세븐 육천팔백 에이치 프로세서 덕분에 게임, 작업, 멀티태스킹까지 모든 컴퓨팅 요구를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성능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고 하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아보세요. 최고의 성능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